같은 소액결제현금화인데 누구는 구십만 원을 받고 누구는 구십오만 원 이상을 받는다면 그 차이는 어디서 나올까요? 주식회사 빌리다. 요즘은 단순히 현금화가 가능하냐 보다 어디에서 진행하느냐에 따라 지급 금액부터 속도, 안전성까지 모두 달라지는 구조입니다. 특히 정식 등록된 중개업체를 이용하시면 평균보다 삼에서 오 퍼센트 더 높은 지급률을 받으실 수 있어서 같은 백만 원 한도로도 실제 손에 들어오는 금액이 훨씬 달라집니다. 진행 속도도 예전보다 훨씬 빨라졌습니다. 신청 후 상품권 결제와 되판매까지 중개업체가 전부 일 대일로 안내해주기 때문에 보통 오 분에서 십 분이면 입금까지 완료되며 주말이나 새벽 시간에도 이십사 시간 실시간 상담 및 진행이 가능하다는 점이 큰 장점입니다. 또한 이제는 소액결제 한도뿐 아니라 신용카드 결제 한도도 함께 활용할 수 있어서 카드 한도만 남아 있으시다면 추가 자금 확보도 어렵지 않습니다. 이 과정에서 신용조회가 들어가지 않기 때문에 신용점수에 영향이 없어 누구나 부담 없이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결국 같은 소액결제 현금화라도 어디서 어떻게 진행하느냐에 따라 실제 결과는 크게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요즘 많은 분들이 선택하고 있는 곳이 바로 정식 등록업체 빌리다입니다. 지급률도 높고 입금 속도도 빠르며 상담부터 입금까지 모든 과정이 투명하게 진행돼 신뢰도가 높습니다. 지금 가능한 한도나 예상 입금액이 궁금하시다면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안내된 빌리다 공식 링크를 통해 직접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같은 소액결제현금화인데 누구는 구십만 원을 받고 누구는 구십오만 원 이상을 받는다면 그 차이는 어디서 나올까요? 주식회사 빌리다. 요즘은 단순히 현금화가 가능하냐 보다 어디에서 진행하느냐에 따라 지급 금액부터 속도, 안전성까지 모두 달라지는 구조입니다. 특히 정식 등록된 중개업체를 이용하시면 평균보다 삼에서 오 퍼센트 더 높은 지급률을 받으실 수 있어서 같은 백만 원 한도로도 실제 손에 들어오는 금액이 훨씬 달라집니다. 진행 속도도 예전보다 훨씬 빨라졌습니다. 신청 후 상품권 결제와 되판매까지 중개업체가 전부 일 대일로 안내해주기 때문에 보통 오 분에서 십 분이면 입금까지 완료되며 주말이나 새벽 시간에도 이십사 시간 실시간 상담 및 진행이 가능하다는 점이 큰 장점입니다. 또한 이제는 소액결제 한도뿐 아니라 신용카드 결제 한도도 함께 활용할 수 있어서 카드 한도만 남아 있으시다면 추가 자금 확보도 어렵지 않습니다. 이 과정에서 신용조회가 들어가지 않기 때문에 신용점수에 영향이 없어 누구나 부담 없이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결국 같은 소액결제 현금화라도 어디서 어떻게 진행하느냐에 따라 실제 결과는 크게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요즘 많은 분들이 선택하고 있는 곳이 바로 정식 등록업체 빌리다입니다. 지급률도 높고 입금 속도도 빠르며 상담부터 입금까지 모든 과정이 투명하게 진행돼 신뢰도가 높습니다. 지금 가능한 한도나 예상 입금액이 궁금하시다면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안내된 빌리다 공식 링크를 통해 직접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